동작 설명편 확인하셨나요? 동작 설명편을 보시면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한 동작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스쿼트 상급. 스쿼트는 엉덩이와 허벅지, 그리고 햄스트링까지 하체 전체를 강화하여 허리를 보호할 수 있게 도와주는 운동입니다. 동작을 10회씩 2세트 반복합니다. 첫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세트. 자세를 올바르게 유지할 수 있도록 조금만 더 힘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런지 중급. 런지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여 허리를 보호합니다. 근력 강화와 스트레칭, 밸런스 운동과 유산소 운동까지 가능한 만능 운동입니다. 동작을 10회씩 3세트 진행합니다. 첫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 누워 다리 올리기. 이 동작은 허벅지 바깥쪽 근육과 엉덩이 부위 근력 강화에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동작을 양쪽으로 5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으로 누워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다리로 뒤꿈치 들기. 이 동작은 종아리 뒷부분 근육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동작을 10회 반복합니다. 첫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7세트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써 6세트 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고 계세요. 이제 3세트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8세트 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이제 마지막 한 세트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